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리뷰드릴 장비는 후기형 bf 백오십구 시리즈 중 가장 첫 번째라고 할 수 있는 bf 백오십구 지식스입니다. 여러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도 본격적으로 후기형 백오십구에 입문을 하셨습니다. bf 백오십구 지식스는 독일 트리 후기형 백오십구 시리즈 중 가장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는 기체고요. 어, 나치 독일이 가장 많이 만든 백오십구이기도 합니다. 실제 역사에서. 기존 지투와의 차이점은 이제 카울링의 볼록 솟아오른 이 벌지인데요. 이 벌지 같은 경우 기존 칠 점 칠 밀리미터 엠지 십칠 기관총을 탈거를 하고 십삼 밀리미터 엠지 일삼일 기관총을 새로 장착을 하면서 새롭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로 인해 뭐 속도가 약 구 킬로미터 퍼 아워 정도 줄어들게 됐는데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 워썬더에 구현된 이 지식스가 후기형 버전으로 엠더블유 오십이라는 추가 부스터가 장착이 됩니다. 이 엠더블유 오십이란 장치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이 엠더블유 오십이란 장치는 물과 에탄올을 오 대 오 비율로 섞은 액체를 엔진 실린더에 분사를 해갖고 엔진이 더욱더 폭발적인 힘을 낼 수 있게 하는 장치 중 하나예요. 어, 이 덕분에 이제 지식스 같은 경우 어, 기존 지투랑 비교했을 때 대략 한 삼백 마력 정도 엔진 출력에 개선이 있습니다. 이제 인게임 엑스레이에서도 이거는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어, 지투가 천사백이십이 마력인데에 비해 지식스가 천칠백육십육 마력으로 어, 삼백사 마력의 엔진 출력 개선이 있네요. 이 추가 장착된 엠더블유 오십 때문에 어, 지식스 같은 경우 비알이 사 점 칠이죠. 그럼 사 점 칠 이하 연합기 상대로는 어, 속도에서 우위를 갖고 있고요. 다만 이제 비알이 정말 애매한 사 점 칠이죠. 이 말은 오 점 삼, 오 점 칠에 있는 superprop들을 만난다는 얘긴데, 어, 자신보다 top 비알 기체를 만나면은, 어, 속도에서 우위를 잃게 돼요. 뭐 대표적인 예로 뭐 후기형 콜세어나, 어, 영국에 있는 뭐 그리폰 스핏파이어, 머스탱 뭐 이런 애들이 있겠네요.
무게는 이제 교체된 십삼 밀리미터 엠지 일삼일로 살짝 늘었는데 폭발적인 힘을 내는 엠더블유 오십 때문에 기존 지투보다는 오히려 비행 성능에서 우위를 보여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구사하시던 뭐 붐앤줌, 에너지 파이팅, 뭐 선회전 뭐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만능 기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동비알 대부분 서방권 기체와는 뭐 수직 선회전에서 우위를 보여주고요. 소련의 뭐 야크 시리즈한테도 뭐 거의 동일하게 선회전을 어, 해줄 수가 있어요. 다만 이제 자신보다 높은 비알의 뭐 연합기체, 특히 뭐 슈퍼프롭 같은 경우 어, 속도에서 많이 불리하기 때문에 무조건 고도의 이점, 이점을 갖고 교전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뭐 그러면 바로 비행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장에 관한 설명을 빠뜨렸는데요. 지식스는 기축에 엠지 일오일 기관포 이백 발과 카울링에 십삼 밀리미터 엠지 일삼일 두 정 총 육백 발로 기본 화력은 굉장히 강력한 편입니다. 이 화력에 만족을 못하신다면은 이거보다 더 강력하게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기축에 있는 기관포를 엠지 일오일에서 엠케이 일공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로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날개 하단에 엠지 일오일 이십 밀리미터 건 pod 두 정 혹은 엠케이 일공팔 삼십 밀리미터 건 pod 두 정을 장착이 가능하십니다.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화력은 단 한 발로도 폭격기에게 치명타를 낼 정도로 강력하지만 어, 탄도와 장탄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그닥 선호하지 않는 편입니다. 어, 건 pod 또한 무게와 항력 증가로 어, 기동성과 속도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저는 장착을 하지 않는 편입니다. 라이트닝처럼 보이는 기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식스가 저공에서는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네, 라이트닝 정도는 가볍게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리는 점점 좁혀가죠. 라이트닝이 선회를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대로 에너지 이용해서 돌아줄게요. 하이요요 들어갑니다. 엠더블유 오십이라는 어마무시, 어마무시한 출력이 있기 때문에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Critical hit이 났고요. 네, aileron 떨어졌고, 네, 적기 추락을 시작했습니다. 네, 첫 kill 달성이고요. 약간 먼 거리에서 구름 아래쪽으로 비행하는 비행체를 선택을 했고요. 이제 아군 공역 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당 보기보다는 약간 어, 위에 위를 그 약간 더 이제 고도를 고도에서 위를 갖고 교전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두 기가 뒤엉킨 것 같죠? 네, 같이 교전을 하는 것 같은데 하나는 빠르고요. 예광탄이 확인이 돼야지 아군이랑 적군 구별 가능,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게 썬더볼트 같네요. 네, 썬더볼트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썬더볼트 날개 잘렸고요. 바로 네, 격추했습니다. 네, 바로 적 베이스 근처이기 때문에 고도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아홉 시 방향에서 저를 따라서 올라오는 뭔가 있습니다. 느낌이 적기 같, 적기 같죠? 피사칠 shape이 피사칠인데, 네, 피사칠이네요. 이 고도에서는 그래도 제가 유리합니다. 지금 바로 돌려줍니다. 피사칠은 선회가 안 좋기 때문에 에너지가 제가 밀리지 않는 한 그냥 돌려주시면 됩니다. 잡혔네요. 적기가 바로 뒤에 갑자기 들어왔네요. 아군인 줄 알았는데 위로 상승한 것 같은데 이건가? 이거 아닌데. 구름 안에 있어요 현재. 기종이 식별이 안됩니다. 머스탱 아니면 에어라코브라 같은데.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사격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굉장히 빠르네요. 조금씩 따라붙고 있죠. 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돌리네요. 아이고, 바로 스톨.
오우, 갑자기 아군 들어왔네. 오케이, 뭔가 날라갔고 날개 잘렸네요. 그냥 내두고 놔두겠습니다. 어차피 얘는 격추가 된 거니까요.